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오십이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날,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계속 살펴본 것과 같이 여호수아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요단 서쪽 편, 아니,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과 또 요단 동편과 서편에 제비를 뽑아 그들이 차지한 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 장에서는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도피성 제도를 두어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보호하는 그런 제도를 그곳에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에 세 개, 요단 서편에 세 개를 두어서 어느 곳에서나 쉽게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도록 한 제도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살펴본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서는 모든 지파에게 다 땅을 분배하였는데 마지막 남은 지파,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그 땅을 분깃으로 받지는 않았지만 그들이 거할 곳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그들에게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하여서 그들이 살 곳에 대해서 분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레위 지파에는 세 자손이 있었는데 그 세 자손이 거하게 될 장소에 대해서 설명해 준 곳이 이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제비 뽑기를 통하여서 그 세, 레위 지파의 세 자손들이 각 지파의 여러 성읍들에 흩어져서 총 사십팔 개의 성읍에 흩어져서 살면서 주변 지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돕는 역할들을 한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땅의 분배가 다 마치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하신 말씀이 하나도 없이 다 응답되었다라는 말씀으로 이십일 장이 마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장에서는 그렇게 땅 분배가 모두 마치게 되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선두에 섰던 세 지파, 그러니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절반 지파가 선두에 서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참여했는데 모든 땅의 분배가 마치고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되자 원래 자기가 분배받은 땅, 그러니까 요단 서편이 아니라 동편으로 다시 돌아가는 말씀이 나옵니다. 왜 요단, 이 세 지파는 요단 동편에 가나안 땅이 아니라 요단 동편에 자리를 얻었는가라고 했을 때는 그 지역을 지나갈 때 바산왕과 시혼왕이 그 지역을 잡고 있었는데, 그 지역에서 거하고 있었는데 그 지역을 비켜주지 않고 이스라엘 민족들, 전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자리를 비켜주지 않고 그를 막아서서 전쟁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다 붙질르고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는데 이 세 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의 절반에 해당되는 지파들이 이곳에 우리가 거하겠다라는, 거하고 싶다라는 요청을 모세에게 했고요. 그리고 모세가 그 요청을 받아들여 그곳에서 거하게 했던 것입니다. 예, 그렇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땅을 받았다 할지라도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뒷짐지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선두에 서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하도록 그렇게 요청을 했고 또한 그들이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정복 전쟁도 다 끝나고 그리고 각 지파가 모두 살 곳을 정하였기 때문에 분배받고 또 정해졌기 때문에 이 두 지파 반은 이제 약속했던 그 모든 것들이 끝났기 때문에 원래 자기의 분깃인 요단 동편으로 와서 살 곳에 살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갈 때 여호수아는 그 지파들에게 당부하는 말, 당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무엇을 당부했는가 했을 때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절 보면 여호수아가 돌아가는 그 지파에게 어떤 것을 당부했는가? 오 절 보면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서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서 다시 요단 강을 건너 요단 동편으로 가게 되어서 따로 좀 멀리 떨어져서 살게 될지라도 여호와의 말씀, 그 명령, 그 율법들을 온전히 순종하고 반드시 행하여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그의 가르쳐 주신 길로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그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친근히 갈 수 있도록 마음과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당부를 하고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축복을 하고 보내서 두 지파 반은 다시 요단강을 건너 원래 분배받은 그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돌아가서 행복하게 잘 살았다라고 끝난 것이 아니라 거기서 또 서로 예기치 않은, 의도치 않은 그런 오해가 발생해서 좀 분쟁이 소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는가라고 했을 때는 그 두 지파 반이 요단강을 건너 다시 그 자기네 분배받은 땅으로 갔을 때 요단 동편에 있는 높은 언덕에 한 제단을 세운 것입니다. 그 작은 제단이 아니라 높은 제단을 세웠, 세웠다라는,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 세우게 되었을 때 어, 요단의 서편에 있던 나머지 아홉 지파 반, 그 지파는 오해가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갑자기 실로에 여호와의 궤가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있는데 제단을 그쪽에 세웠는가? 아, 이들이 이쪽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나와 와서 절기를 지키는 것들을 하지 않으려 하는가? 이쪽에 제단을 쌓아놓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가? 신들을 섬기려고 하는가? 라고 오해가 생길 수가 있는데 정말 그렇게 오해가 생긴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내용을 좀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 절 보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더라. 예, 요단강을 건너서 그 언덕가에 큰 제단을 세운 것입니다. 이것을 보자 나머지 있던 요단 서편에 있는 나머지 지파들 어땠는가? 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그 이야기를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면 어떻게 했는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려 가려 하니라. 예, 그들을 예, 그들과 싸워서 이 일들이 왜 일어났는가? 안 되겠다. 이들과 싸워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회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회의만 한 것이 아니라 계속 읽어보면 십삼 절 이하 내용을 보면 엘르아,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그러니까 엘르아살이 누구인가? 제사장인데 그 제사장의 아들을 보내고 또 각 지파의 천부장, 그러니까 수령들, 각 지파에서 권력이 있는 그 사람을 한 명씩 보내서 그들에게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렇게 제단을 쌓았느냐라고 따지며 또 자초지종을 묻게 되고, 그 두 지파 반이 제단을 쌓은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려 한 것이 아니라, 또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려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또 가나안에 있었던 그 전쟁과 하나님께서 보이신 역사를 온전히 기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 동쪽 편에 있을지라도 요단 서편에 있는 그런 여러 지파와 같이 하나님의 족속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함께 참여하는 자다라는 것들을 영원토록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단을 쌓은 것이다, 이렇게 일러주게 되고 서로 사이에 오해가 풀리게 되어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또 이것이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들이 증거가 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한 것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고 또 그렇게 온전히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서 이렇게 서로 오해가 풀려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교훈받을 수 있는가, 두 가지 정도로 교훈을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므낫세 반지파, 갓지파, 또 르우벤 지파, 이 두 지파 반이 보였던 그 행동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였던 것을 신실하고 끝까지 지켜나가는 그런 충실함입니다. 요단 동편에서 그들이 땅을 차지하고 그리고 분배받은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약속하였던 그 내용들, 가나안 정복전쟁에 있어서 선두에 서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겠다, 끝까지 하나님의 정복전쟁에 참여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했을진데 모든 땅이 분배되기까지 다시 요단 동편으로 넘어오지 않고 그 일들을 충실하게 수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부여받은 또한 맡김을 받은 그런 책임과 또 역할이 주어졌을 때, 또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고 또는 다짐하고 약속할 때 그 내용이 지켜질까지 충실히 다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또는 여러 공동체 안에서 맡겨진 책임이 주어질 때, 또한 서로 서로 사이에 약속이 주어졌을 때 그 약속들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지키려고 하는 그런 충실된 모습, 충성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 교회 안의 공동체와 또 서로 서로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남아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역할들을 감당했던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요단 동편에 제단을 쌓고 그 쌓은 것으로 말미암아 서로 간에 오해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어, 제단을 쌓을 때도 조심스러운 것이고 또한 이 사람들이 아, 그 사람과 싸우러 가려고 할 때 그때도 또 조심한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을 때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어지지 않으면 서로 서로 사이 가운데 오해가 생길 수가 있고 또한 다툼과 분쟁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도 똑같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잘 알고 어떤 일을 할 때 또 사람들에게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의견을 묻고 또 하는 일들에 대해서 잘 밝힌 다음에 그리고 그런 일들을 행해 나가는 것이 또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해가 생겼을 때 그냥 무력으로 그를 진압한 것이 아니라 또 그, 그와 이야기하기 위해서 대표를 보내서 서로 대화하고 또 오해가 풀렸던 것처럼 오해가 생겼을 때 서로 충분한 의사소통을 통하여서 그 오해들이 풀릴 수 있도록 그렇게 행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예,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서로의 일들 때문에 잘 알려지지 않은 일들 때문에 오해가 생길 수가 있고 또한 예, 그런 미워하는 마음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마음속에 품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발전시켜 나가기보다는 조심스럽게 그런 일들이 왜 생겼는지를 묻고 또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을 통하여서 오해들이 점차 없어질 수 있도록 해 나갈 것입니다. 그런 것을 통하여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 백성이 서로 마음을 다해서 한 마음이 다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살아가실 때, 또 남은 한평생 살아가실 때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힘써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마치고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면서 발생한 사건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였던 가나안 정복전쟁을 끝까지 잘 감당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 앞에서 맡겨진 일들을 잘 완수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에 있어서 오해되는 것들이 있을 때 서로에 대하여 또 이해하고 대화하는 것을 통하여 잘 오해들이 풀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속되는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모임과 예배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겸비하여 주님 앞에 살아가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을 통하여 전염병 확산이 막아지고 더욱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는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영광과 선하심과 자비하심이 온 천하에 드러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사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념적으로 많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이때 참된 자유와 민주와 평화 속에서 이 나라가 온전히 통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권을 빙자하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포괄적 차별금지법도 제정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극심한 탄압과 통제로 인권이 유린되고 있는 북한에게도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복음이 편만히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참된 자유 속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칠월은 장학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세대뿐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하여 더욱 배우고 익히는 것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 더욱 바른 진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가정적으로 다니는 직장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회복시켜 주시사 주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깊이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풍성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